안녕하세요. 김유화의 행복소통입니다. 한때는 노동사회 현장에서, 한때는 도정을 살피는 정치 현장에서, 그리고 이제는 장애인들과 기쁨과 보람을 나누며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여수시 장애인복지관 천중근 관장님을 주인공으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찌나 장애인들과 함께 하시느라고 바쁘신지 모시기 힘들었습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예.
<laughs> 네.
예. 음.
하루 어떻게 일과를 보내시는 건가요?
예, 그냥 일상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정말 해서 이용자들을 매일 접하게 되면은 그분들 통해서 에너지를 많이 받습니다. <laughs> 예.
네. 24시간을 쪼개서 쓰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대상 장애인들이 어느 정도나 되나요, 여수시에는?
네네. 여수시가 전라남도 제일 많죠. 18,500명 정도 그 대상입니다.
네.
예.
네. 실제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하루에 한 300명 내외 이렇게 이용합니다. 예.
네. 그러면은 함께 일하시는 분들도 많아야 되겠지만 봉사자의 손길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마 점심 식당 봉사 포함해서 자원봉사자들이 좀 이렇게 많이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수시 장애인복지관에는 복지법인 은현에서 오랫동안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예, 예, 예.
많은 분들이 아니 어떻게 하다가 제가 앞에 소개해드렸지만 장애인복지관 관장님으로 가셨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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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말씀들 하시죠? <laughs> 네.
네네, 예, 예. 저희들 그 은현교회 그 김정명 그 원로 목사님이 원래 대표이사로 그 이 법인을 만드셨고, 원래 저희 교회가 그 지역이 지금 이제 복지가 이렇게 규격화 안 될 때부터 저희 교회에서 나눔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담당 부장 장로였고, 우리 목사님이 교회 모든 수익들을 이웃과 함께하는 그런 쪽으로 우선순위를 좀 편성하고, 거기에 이제 저희들 발맞추자고 그런 시스템 툴을 가지고 계속 이렇게 지역사회 네트워크를 가지고 저희들이 활동을 했던 과거의 전력들이 있습니다. 예.
네. 아니 그래도 제가 도정을 살피는 분이셨다고 했지만 도의원을 하셨거든요.
네. 예.
그래서 정치에도 뜻이 있으시고 계속해서 하셔도 정말 좋을 텐데 하필이면 우리 천중근 관장님을 <laughs> 네, 이제 그쪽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셨단 말이에요.
<laughs> 예. 제가 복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노동 일선에서도 뭐 예능 노동운동가처럼 했던 게 아니고 좀 저하고 이제 국가 권력하고도 싸웠던 적도 있었고, 좀 이제 지역사회를 넘어서 전국으로 좀 이렇게 노동운동으로서는 이제 많이 알려졌죠.
네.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정치적인 그 여건을 좀 조성해서 정치를 해야만이 노동자, 서민, 사회 약자들이 좀 나은 사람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정치에 입문했다가 이것 또한 이게 쉬운 것도 아니고, 또 요걸로도 세상이 안 바꿔지는 와중에 제가 이제 이사장님께서 장애복지관장을 이렇게 근무를 했으면 어떠겠냐 해서 제가 K 이렇게 입문했는데 이게 이제 블루오션이에요.
네. 네. 네.
정말 해서 너무너무 이렇게 그 보람도 되고 재미도 있고, 그 다음에 뭔가의 하여튼 매일매일 이렇게 명계를 통해서 제가 제 자신이 온유와 겸손을 더욱 경험하게끔 되는 굉장한 어떤 마당터가 되었던 것입니다.
네.
예.
네. 도의원이 되셔서도 하고 싶은 일 그래도 좀 하셨죠?
비정규직 지원조례를 제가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대림 폭발 사고 났을 때 제가 대책위원장으로서 또는 이제 특위위원장으로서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 안전망까지도 제시를 했고, 또 이제 지역사회 기업들이 사회적 공헌까지도 제가 제시를 해서 거기에 이제 키워드로 앞으로 이제 펼쳐질 걸로 그렇게 약속을 받고 그렇게 마무리했는데, 지금 또다시 이렇게 제대로 돌아가는 게 없다는 것에 대해서 안타깝지만은 또 본의 아니게 이 장애 영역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여기에 마음과 또 몸을 다 지금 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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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으니까 난 다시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은 내가 가서 일을 해야지 뭐 이런 생각은 안 하시나요?
실질적으로 속상하고, 어떤 때는 이제 이렇게 계급장 띄고 <laughs> 또는 어떤 막 그 야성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지역사회 후배들이나 뭐 이렇게 뭐 가끔씩 만나서 지침도 주고 서로 이렇게 나누긴 나누지만은 이게 잘 안 움직여진 것에 대해서 사실은 막 이게 몸이 불끈불끈 합니다만은,
네. 네. 예. 네. 네.
이 일보다는 또 이 장애인들과 함께하는 것이 결코 이렇게 경하지 않다는 걸 제가 느끼기 때문에 여기에 꼭 눌려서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어떻게 보면 그 노동사회 현장이나 또 정치 현장이나 지금 계신 장애인 복지관이나 다 봉사라는 개념으로 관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열심히 봉사하셨던 것 같아요. 그 일에 있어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아니, 아마 이게, 그 대가인 우리 김정명 원로 목사님이 그런 삶을 몸도 실천하니까 거기에 영향을 이렇게 받게 되고, 옛날 민주화 운동 때도 목사님이 그 강사태 비디오 상영할 때 저희 교회가 유명한 여수 중북교회하고 저희도 은영교회가 중요한 키워드를 잡았는데 제가 그때 청년회장을 했었어요.
<laughs> 예. 예. 네.
근데 본의 아니게 전혀 사실 하나님과 사회 활동 그다음에 집 밖에 몰랐던 제가 본의 아니게 이렇게 이제 운동과 활동가로 가게 되는 어떤 원인이 됐던 것 같은데 아마 그 모든 근간은 이기적인보다는 좀 이타적으로 좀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아, 예. 네. 네.
이게 좀이나 손해보듯이 사는 게 더 멋진 삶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젊었을 때부터 가졌습니다.
네.
예.
네. 장애인들과 함께하는 이 복지관에 와서 보니까 블루오션이다. 그리고 할 일이 너무 많다라고 하셨는데요.
네.
이제 그 얘기를 좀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실제로 장애인들과 같이 생활해 보시니까 어떻던가요?
그 대개 장애인들이 착하고 그 다음에 천사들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도 보면은 약간 이게 민원 많이 냈고 하시는 그런 분들도 그분의 정말로 절박하고 어려운 상황을 이제 정말로 이렇게 교감하면서 나의 문제, 나의 일로 이렇게 받아들이다 보니까 그분들이 다 협조를 해주시고 또 그래서 모든 이제 보편타당하신 많은 장애인들은 정말로 뭐 정해진 이렇게 규정 속에서 열심히 행복하니 이렇게 살고 있는 그 모습 보고 저는 매일 이렇게 매일 즐겁고 배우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어떻던가요? 지금 이렇게 현장에 들어가 계시지 않고 밖에 계셨을 때 장애인에 대한 편견, 우리들이 갖고 있다는 편견, 그 편견을 어떻게 좀 깨지는 부분들이 많이 있던가요?
저는 원래 이제 그 장애인 포함해 사회 약자에 대한 편견을 원래 안 가진 쪽이었는데 사실 이제 그 내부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피상적으로 그냥 뭐 이렇게 제가 또 의원일 때는 뭐 이렇게 지원해 주는 거, 뭐 카페를 만들어 준다든지 아니면 뭐 그냥 뭐 능동적이지 못하고 수동적이었는데 이 환경에 딱 접하다 보니까 매일 삶 자체가 좀 더 신경 써야 되고 같이 함께 장애인을 극복하는 게 아니고 함께 어울려서 그분들 눈높이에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함께 뭘 만들어가고 같이 이렇게 행복의 어떤 이런 여건들을 만들어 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도 즐거워하고 그분들도 행복해하는 그런 환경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예. 네.
예.
네. 관장님이 되셨을 때 내가 관장하면서 이런 거는 꼭 할 거야. 이런 어떤 다짐 같은 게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것이었는지 궁금하고.
원래는 많은 걸 이게 제가 노동운동 사회운동할 때처럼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막 안 되면 투쟁도 하고 쉬하고 이렇게 또는 지자체라든 정부하고도 정당한 요구를 하면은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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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해서 먼저 이제 이용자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또 종사하는 우리 복지사들이나 직원들도 행복해야 되는데 매일 저녁 워라밸이 없고, 그 다음에 근로조건이 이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용자들 계속 이제 민원도 있고 내부적인 다툼도 있고 그런 환경을 딱 접하고 저는 깜짝 놀라 쇼킹을 먹었죠.
음. 음. 행복해야지. 예. 아. 네. 네. 네.
복지 현장은 천사들만 있는 줄 알았더만은 그건 아니다 싶어서, 그래서 너의 직업이 너를 행복하게 할 것이라는 칼라의 말처럼 우리보다 더 중요한 직업은 없다 해서 우리 선생님들부터 먼저 좀 인지되게끔 하고 좀 이렇게 밥벌이를 넘어서 정말로 동기부여해주고 또 선생님들이 행복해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뭐 이제 조건은 어렵지만은 근로조건들 뭐 비정규직이나 정규직 똑같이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좀이라도 이렇게 저녁 있는 삶, 그 다음에 시간에라든지 어떤 게 되면 항상 배려해주고 해서 그런 것부터 좀 만들고, 그 다음 이용자들에 대해서 정말로 이것이 그냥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직업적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서로가 이렇게 교감되고 함께 이렇게 나누면 좋겠다.
아, 예. 네. 네. 예. 음. 네. 음, 음. 음, 음. 음.
그런 것이 좀 이제 먹혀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장애인들이 행복하려면은 그 장애인들을 위해서 함께 일하시는 직원들도 행복해야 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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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봉사자들도 행복해야 되고, 그래야지 모두가 행복하다는 말씀이죠.
엄마, 안녕하세요. 여기야. 지금 제일 간다고?
아니, 안 간다.
언제까지 왔었어? 네. 좋은 날 해봐요? 우리 이용자들.
저희 관장님은 장애인 가족으로서 장애인에 대한 이해도가 많으시고 또 항상 장애인을 위해서 무엇가 필요한가를 먼저 찾아서 해주시는 자상한 분이십니다. 또한 장애인들이 폭넓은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게끔 항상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하시고 또 직접 프로그램을 찾아다니면서 장애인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시는 고마우신 분이시죠. 더구나 관장님은 가족 중에 장애인이 있어가지고 더욱더 우리 장애인들에게 무엇이 어렵고 무엇이 힘든지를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장애인들을 위해서 항상 길을 열어놓으시고 방문을 열어놓으시고 장애인들이 항상 찾아가서 어려움을 이야기하시면은 금방금방 해결해 주시는 해결사로서 우리 복지관에서 없어서는 안 될 고마운 분이십니다.
저희 관장님은 정말 본인도 그 사모님이 좀 아프신 관계로요. 장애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이해를 많이 하신 건 몰라도 저희들한테는 상당히 인자하십니다. 그리고 운동도 같이 해주시고요. 그분의 삶이 다양했던 것처럼 좀 저희들한테 이렇게 많이 좀 이렇게 포용해 주시는 그 감사함이 좀 남다르게 고맙더라고요. 어려운 가정도 있으실 텐데요. 저희들이 응원할게요. 힘내시고요. 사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봉사하러 오시잖아요.
네네.
많은 분들 만나실 텐데 기억에 남는 분이라거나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사연이나 이런 거 있으실 것 같아요.
가장 제가 이제 가슴에 많이 남는 것은 당신께서도 1급 중증 장애이면서도 자기 수급비 액계 가지고 그걸로 사진 찍고 또 액자 만들고 제 복지관에 오시면은 정태한 작가님이라고 1급 뇌병변 작가신데 장애 당사자면서도 자기가 그렇게 발품 팔고 어렵게 사진 찍어서 전시도 하고 또 이용자들 나눠주고 그런 것들은 정말로 이렇게 이제 자기 몸 건사도 어려우신 분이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이라는 것은 배워가지고 또 다른 장애인한테 하는 이 자원봉사자 같은 그런 것들이 저희들한테 완전히 그냥 가슴이 완전히 후벼파는 녹여지는 그런 감동의 그런 봉사자죠.
예. 네. 네. 네.
예.
저희 복지TV에서도 취재를 했었어요.
네네, 예, 예.
네. 참 멋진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귀감이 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예. 네, 예.
예. 장애인들에 관한 얘기, 그리고 직원들, 봉사단에 관한 얘기 나눴는데, 사실은 좀 가족에 관한 얘기를 좀 잠깐 드려볼까 합니다.
네, 예.
청와대 이제 청원도 하시고, <laughs> 네.
<laughs> 네.
가족이 또 아프신 분들이 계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기회에 좀 많은 분들이 저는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좀 말씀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근데 사실 저희들이 원래 여섯 가족당, 여섯 가정당 한 가정이 장애인인데 전 국민 한 5% 정도 되니까. 근데 저희들도 남의 얘기인 줄 알았는데 저는 피아노 학원 하는 집사람이 어느 갑자기 이제 어눌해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꿈 떠지고 지금은 이제 그냥 보행도 힘들 정도의 소뇌 위축증이라고
네. 네.
위축증. 예.
거기에 이제 현대의학으로 못 고치는 일본 기토아의 1리터의 눈물이 나오는 그 기토아의 이야기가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운동신경이나 자율적으로 이렇게 신경계통이 이제 소뇌가 이제 위축이 돼서 바이러스 침투해서 쪼그라드는 거예요.
음.
노태우 대통령도 이 병이 이렇게 걸렸다고 하는데, 아무튼 제 집사람이 걸리고 제 딸이 이게 중학교 영어 선생님 딸이 지금 그 유전으로 이렇게 딸이 지금 그 병을 앓고 있습니다.
아, 아, 예.
근데 요 병은 모든 병들이 이제 나중에 퇴화돼 가지고 퇴행성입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와상 환자가 되고 그 뒤에 이제 생명을 잃는 그런 무서운 병인데, 2010년 질병관리본부에 의하면은 우리나라 4,000명 정도 된다.
음, 음, 네.
이게 현대의학으로 못 고치니까.
음,
근데 다 포기할 때 저희들은 이제 막 저도 뭐 대한민국 안 다닌 병원은 없어요. 오베트 한의원, 서울대, 고대 뭐 등등 여러 병원을 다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언론에 보도된 걸 보니까 미국의 조지타운 대학에서 파킨스 병을 앓는 사람에게 이 타시그나라는 약을 처방했는데 그 중에 15명 중에 12명이 호전됐더라는 그런 기사를 본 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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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 기사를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뭐 서울대 주공교수라는 분을 찾아가서 처방을 내려달라.
네. 네.
그래서 처음에 급여, 이제 뭐 의사님들도 사실은 이건 뭐 백혈병 치료제이기 때문에 그 타시그나라는 약은 닐로티닙이라는 성분을 가지고 그걸로서 이제 백혈병 표적 치료제인데 항암제잖아요.
음,
그러니까 모든 의사들이 이제 거부를 하고 이 문헌을 가지고 계속 들이대면서 처방을 내달라는데 다행히 이제 그 개연성이 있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 의료보험조합에서는 비급여화를 해가지고 처방을 내주는데 이 약값이 너무 비싼 거죠.
네.
근데 저희 집사람도 십수년 진행됐고 딸도 몇 년 진행돼서 이 약을 처방을 받아 지금 한 2년 넘게 먹고 있는데 굉장히 호전은 되고 있는데 초기 환자들은 이건 제가 굉장히 개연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 네.
그래서 청와대 민원 냈고 커밍아웃해서 제가 언론에 나오고 막 그래서 이제 이것은 이제 사실 집안 내력이 이렇게 노출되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이렇게 나서지 않아요.
네. 음, 네.
그런데 제가 본의 아니게 나서게 되고 제 신분을 밝혔다 보니까 전국에서 그 소뇌 위축증 환자들이 저희들한테 문의 오면은 안내해 드리고 빨리 약을 쓰게끔 하는데, 그래서 지금 국민청원도 냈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희들 계속 민원을 내는데 정부 발표는 자기들도 그런 개연성을 아는데, 예, 파킨슨학회, 신경학회, 의학계에서 지금 보험 급여를 지금 거부한다.
네. 음, 네. 아, 예.
그래서 지금 그것 지금 막 이렇게 충돌이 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매일 제 집사람, 우리 가족은 뭐 지불 능력이 있어서 아직까지 괜찮은데 다른 분들은 한 명당 120만 원이니까 두 명, 보통 가족력 같으면은 한 달에 한 240 정도 두 명 같으면, 그리고 네 명, 다섯 명 한데도는 막 700, 800만 원씩 되기 때문에 감당을 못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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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계속 계속 이제 민원 내고 막 언론에 지금 노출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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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그동안에는 감추고 있으시다가 이제 지금 이제 소뇌 위축증에 대해서 많이 알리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아마 이 방송을 보신 분들도 저희들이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이제 상황이 된다면 서명도 열심히 하고 또 그래야 되지 않을까.
예, 예. 많이 나오죠. 예. 네. 네. 꼭 해주셔야 돼요.
네.
왜냐면은 이게 그 만인은 일인을 위하고 일인은 만인을 위하는 것이 우리 그 헌법 정신들 아닙니까? 근데 그 소뇌위축증 환자들은 국가가 책임져야지 가족들이나 이렇게 같이 이렇게 어렵게 하루하루 사시는 이런 이제 뭐 보통 서민들이 감당하기에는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좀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참 많은 분들에게 요즘에 아름다운 삶을 이렇게 살아가자라고 권유도 하고 동참도 시키시고 하면서 그 장애인 복지관을 지금 이끌어가고 계신 걸로 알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는 그 장애인 복지관 개관 감사 음악회 같은 것도 크게 하시잖아요.
네, 음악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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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어떤 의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우리 대표이사님, 이사장이신 우리 김영희 목사님이 이제 늘 그냥 후원만 받고 또 감사만 받지 말고 우리가 이제 후원자나 또 이용자나 또는 이제 우리에게 좀이라도 도움 주신 분들한테 좀이라도 뭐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는가 고민하는 과정에서 음악회를 한번 하자 해서 특히나 에울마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대형 이제 좋은 시대다 보니까 우리 이용자나 또 한번 접하지 못하시는 또 우리 또 후원자들이 또 그걸 경험하면 좋겠다 해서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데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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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들 하시죠.
<laughs> 예, 네, 네, 예.
예, 그리고 많은 분들이 봉사 열심히 해가지고 그 음악회에 초대받고 싶을 것 같아요.
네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주로 성악을 중심으로 하는데 우리가 대한민국에 내놓으라는 성악가님들을 이렇게 모셔서 이렇게 잔잔한 그런 음악 속에서 같이 하나가 되는 그런 어떤 뭐, 그런 역동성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마당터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네.
모처럼 방송에 나오셨으니까 방송을 통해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 봉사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네네, 네, 네.
<laughs> 말씀하시죠. 예.
늘 고맙죠.
예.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복지 현장입니다. 그래서 늘 사회 약자들에게는 아주 그런 동기부여나 가장 중요한 함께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저희들이 어울림 탁구대 같은 경우도 이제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하나 되는 일년 행사인데 너무너무 그 하루 행사가 그냥 천국 잔치처럼 하는 것처럼 우리 그런 행사를 하는데 후원자들의 적극적으로 이제 또 그것도 후원해 줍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도움 없이는 그런 것도 할 수 없듯이 너무나 여러분들 우리 사회에서 또 우리 복지 현장에서 가장 필요하신 중요한 같은 후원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특히 장애인 복지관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운영하고 계시고 또 카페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예. 네네, 예, 예.
네, 거기 참여도 해주시라고 한 말씀 하시죠.
네.
많은 분들. 예.
저희들이 그 카페도 로드 카페를 지금 3년을 했는데 8명 채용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매번 최저임금을 주다 보니 힘들었는데 또 그 고비를 넘기니까 지금은 이제 뭐 또 카페도 잘 운영이 되고 있고, 여러분 많이 다른 데서 차 마시지 마시고 복지관 들려서 저렴한 착한 가격에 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이런 차도 한 잔씩 하시면은 그게 작은 어떤 후원이 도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장애란 것은 아까 말씀했듯이 극복하고 막 이게 이겨내는 게 아니고 그 장애를 가진 그분들과 우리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려서 간다는 거, 이것이 바로 이렇게 가장 중요한 이렇게 우리들의 어떤 명제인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너울가지 카페.
<laughs> 예, 예.
네, <laughs> 좋습니다. 앞으로 개인적인 바람이나 계획이 있으시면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이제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저도 이제 저의 집사람 딸 그러니까 어찌 보면 세상 잣대로 보면은 엄청난 어떤 그 풍파고 힘든 여정이지만은 사실 이것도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해서 내가 멘탈이 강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내 그런 짐이다 싶어서 K 받아들이는데, 우리 이용자나 우리 장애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분들이 정말 사회 약자라서 저분들이 과연 행복이 있을까 하는데, 복지관에 와보시면은 운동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리고 프로그램 경험하면서 밥 먹고 그 속에서 그분들이 굉장히 다른 비장애인보다 더 행복하게 산다는, 또 그렇게 살고 있다는, 또 열심히 이렇게 행복하게 그런 모습으로 지낸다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오십시오.
네.
그래서 한번 직접 그런 표정들 보시면은 하여튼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런 장으로 만드시는 게 바람이신 거죠.
<laughs> 네네, 네, 네, 네.
네. 네, 오늘 바쁘신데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아픔을 갖고 계시지만 우리 손의 위축증도 치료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음. 네네.
그리고 또 몸담고 계신 이 장애인 복지관도 말씀하신 대로 막 격려와 사랑이 넘치는 행복한 곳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오늘은 우리 장애인들과 그의 가족들, 그리고 함께 일하는 또 직원분들, 그리고 또 봉사하시는 분들, 이 모든 분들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격려와 사랑이 가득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들었었거든요. 이번 한 주는요, 이 프로그램 시청하신 여러분은 주위 분들에게 격려와 사랑을 많이 나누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